안녕하세요. 엔진 전문가이신 이성경님은 오늘 역류 억제기를 실험한 결과를 보내주셨습니다. 초창기 역류 억제기는 스텐판 영 점 사 티로 만들어서 가위로 잘라서 손으로 수제작해서 임의로 이었습니다. 그런데 변화가 있었습니다. 자, 긍정적인 변화가 상당히 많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층류, 난류, 와류, 압력맥동, 공명, 진동, 바이패스비, 펌핑 손실, 가압, 배출, 가변 밸브, 오버랩, 역류, 레귤레이터 이런 부분도 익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역류 억제기에 대한 설계 도면을 확인하시고 효과가 나올 수 있겠다 해서 실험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험하는 과정에서 완성도를 높여야 되겠다 판단하시고 한전에 근무하시는 후배와 함께 스폿 용접기로 용접을 다 했습니다. 해서 안내 가이드판에 압력 맥동으로 난류가 발생하지 않게끔 용접을 다 했습니다. 그렇게 용접을 하고 나서 흡기와 배기에 넣고 실험을 하고 계십니다. 실험을 하면서 소음 부분은 정확하게 측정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측정 장비가 틀리면 다 다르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해서 어플, 소음 측정기 어플 오른쪽에 보이시죠? 그 어플을 가지고 측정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일반인들도 자신의 핸드폰을 가지고 이 어플을 깔고 운전석에 앉아서 냉간시 시동을 걸어놓고 바로 측정해 보세요. 측정을 해보시면 엔진 소음이 어느 정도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부분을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이렇게 어플로 측정한 영상을 확인해 보시면 본인 차와 얼마나 차이가 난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영상을 참고하시면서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